너도 틱이 있었잖아.
네.
그러니까 그것이 내가 고쳐줬던, 하여튼 고쳤잖아.
네.
너는 처음엔 나를 안 믿었잖아. 어?
네.
그런데도 그게 낫잖아. 몇십 년 된 게. 병원에서 그렇게 치료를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스님, 올해 제 조카가 이제 네 살인데 최근에 막 눈 깜빡거리고 혀 낼름거리면서 좀 이런 증상들이 나오길래 누나가 데리고 가봤더니 틱이라고 진단을 받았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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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병원에서는 정신적으로 좀 뭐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다, 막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어, 그게 정신적인 문제가 큰가요?
음. 음. 아니, 정신적인 문제가 될 수 있을 만한 그 조건이 너희 조카한테 있어? <clears throat> 네가 봤을 때.
전 잘 모르겠, 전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잖아.
네.
근데 의사는 보지도 않고 어떻게 하냐? 걔 그날 처음 받고 바로 봐? 그렇게 막 도사야?
저도 그, 저도 그게 의문이에요.
애들 말로 도사야? 탁 보면 알아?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그 공부한 양반하고 우리하고 다른 거거든. 이게 이제 그 무슨 어? 네가 내가 우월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보는 관점이 다른 거야. 그건 정신을 보잖아. 우리는 몸에서 정신으로 가는 것을, 또 정신이 몸에, 사실은 집이라고 하는 이 몸이라는 게 없으면 정신이 거기에 깃들 수 있겠냐 없겠냐. 그지? 그럼 근본이 집이잖아. 집이라는 게 뭐야? 몸이잖아. 그지? 그러면 그 아이가 지금 행동하는 게 말 안 하고 아무런 표시를 안 하면서 그 틱장애가 일어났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잖아. 눈을 깜짝거리든지 아니면 입이 혀를 낼름거리든지 아니면 코를 벌렁벌렁 하든지 고개를 흔들든지 까딱거리든지 하여튼 어떠한 보기 싫은 행동들이 있으니까 틱이라고 얘기를 했을 거 아니냐. 이걸 먼저 생각을 하자고. 그렇잖아. 그러면 제일 먼저 입에서 나온다. 혀를 그렇게 한다. 또 뭐라고? 눈을 깜짝인다?
네.
그러면 다 위에서 일어나는 거야. 상지에서 일어나. 아니, 상에서 일어나는 거야. 상위 그룹 아니야? 그럼 그거는 뭐야? 최종 단계라는 거야. 밑에가 형성돼서 뇌에서 움직이는 작용에 의해서 나타나는 형태. 눈으로 먼저 빡 기운이 나와서 볼을 타고 들어가서 입속으로 들어가서 목젖으로 타고 내려가는 이러한 흐름을 걔네들은 모르니까 하는 소리야. 그렇지만 몸바르긴 그 주장을 하잖아. 흐름을.
기운의 흐름, 소위 얘기해서 압이 어떻게 움직이느냐라는 기류에 대한, 쉽게 얘기하면, 어? 그잖니? 그럼 눈을 깜짝이는 것은 어디가 좋지 않게 돼 있는 거야? 그 아이의 코, 호흡이 어떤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야. 호흡을 왜 먼저 <laughs> 살펴봐야 돼? 이 호흡에 의해서 눈, 코, 입, 이러한 모든 기능이 움직임에 대한 전달로가 돼 있는 거야. 공기의 압이 호흡에 의해서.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걔가 비중격이 잘못돼 있다? 호흡량이 돼 있다? 예를 들어서 감기만 걸리면 코감기가 많이 걸린다? 아니면 축농증이 있다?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그것이 이상이 없다? 이러면 점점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서 뭐를 해야 돼? 애들의 엑스레이를 찍는 게 그 다음 순서야. 왜? 코는 왜 그러냐면 내가 옆에서 살펴볼 수 있잖아. 호흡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 아이가 호흡에 따라서 숨 쉬는 걸 입으로 하고 있느냐 코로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혓바닥이 얼마만큼 나올 수 있느냐, 아니 낼름거리느냐, 아니면 눈을 깜짝이는 게 얼마만큼 있느냐, 우선 일 순위다 이 말이야. 첫 번째로 관찰을 해야 되는 거야. 두 번째는 뭐야? 엑스레이를 찍자 이 말이야. 그걸 모르면. 그러면 어디에 가서 문제가 생겨 있어? 바로 꼬리뼈에 가서 생겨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냐고.
네.
그러니까 엑스레이를 보면은 꼬리뼈에 가서 어떻게 형성돼 있고 허리에는 어떻게, 흉추는 어떻게, 목뼈는 어떻게 돼 있느냐. 그러면 거기에서 허리에 이상이 있다면 목에 이상이 어디에 있는가. 꼬리뼈에 문제가 있으면 흉추에 가서 어디에 문제가 있는 걸 살펴야지. 너는 물리치료사고 도수치료를 할 줄 아니까. 그렇지 않겠니? 네 조카니까.
네.
그러면 답이 어디에서 있다라는 게 정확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것을 바꿔줘 버리면 그거는 없는 거야. 너도 틱이 있었잖아.
네.
그러니까 그것이 내가 고쳐줬던, 하여튼 고쳤잖아.
네.
너는 처음엔 나를 안 믿었잖아. 어?
네.
그런데도 그게 낫잖아. 몇십 년 된 게. 병원에서 그렇게 치료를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그래서 너는 물리치료사 되고 나서 아, 이렇구나라는 걸 느낀 거 아니야?
네.
어. 너 공부할 때 해준 거잖아. 너는 이러이러하니까 너 졸업하면 내가 틀림없이 고쳐주마 라고 얘기했잖아.
네.
어. 그렇다고 네가 하는 거하고 네 조카하고 어? 체형이 비슷해서 간 건 아니다. 어. 그 아이는 나름대로의 자기 몸의 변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렇잖아. 네 살 되면 고치기도 쉬워요. 네가 하기가. 네 살 때는. 왜냐하면 형성이 안 돼 있으니까 변화하는 과정이 쉽게 일어나요. 그게. 그러니까 엑스레이를 먼저 찍으라고.
네.
음. 틱이 뭐 어렵진 않아.